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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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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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공항철도 홍보팀 유튜브 담당자 조주임입니다. 저희가 유튜브 일 편에서 어, 실장님께 유튜브 조회수 백만 달성을 약속드렸는데요. 유튜브 조회수가 안 나와서 오늘은 공항철도 극한 작업을 체험하러 왔습니다. 우리 못 올라가는 거예요. 오늘 체험할 작업은 전기팀 송변전 작업이고요. 어, 그 송변전 작업 중에서도 맨홀 밑으로 들어가서 맨홀 뚜껑을 따고 맨홀 밑으로 들어가서 송변전 시설을 점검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오늘 작업 기대해 주세요. 화이팅! 펀치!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 아니지? 화면을 보고 옆, 옆모습 보면 안 되지. 앞을 보고 해야지.
일단 오늘 저희 맨홀 점검에 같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행복한 동행.
공항철도에 아주 숨어있는 그런 시설입니다.
그래서 그럼 오늘 작업의 주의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 오늘 작업 <laughs> 맨홀에 일단은 지금 그 물이 차 있어요. 그 배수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맨홀 안에 그 유해가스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유해, 유해가스 제거하고 안전하게 이렇게 이제 예, 들어가야 합니다.
행복 주는 공항철.
그러면 공항철도에 열차가 어떻게 전기를 받는지.
우리 권영 가자.
일반 지하철은 직류로 천오백 볼트를 사용하는데 우리는 그보다 몇 배 더 높은 교류로 이만 오천 볼트를 수전해서 열차가 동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왜 전차선에 오만 오천 볼트가 흐르는데 이만 오천 볼트만 열차로 들어오는지.
예, 그 물론 전력계통 자체가 좀 복잡해서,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기는 좀 어려운데요.
마하반야 바라밀타신경관 자재보살행시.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어, 줄여보고자, 어, 더 높은 전압으로, 어, 송전하고 높은 전압을 사용하, 사용하게 됩니다.
음.
그 굉장히 어렵네요.
근데 많이 다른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거기가 십오만 사천 볼트가 지나가니까 거기 그 혹시 뭐 감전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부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은 절연이 잘 돼 있어서
가장 안전하고
그러면 공항철도에 어, 되게 맨홀 작업 말고도 힘든 작업이 많잖아요. 어떤 작업이 제일 힘든 것 같은지.
그 우리 그 변압기, 그러니까 주 변압기를 엠티알이라고 하는데 엠티알 변압기 청소 작업이라든지.
No! God, please, no! No!
그럼 가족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조금 이따가 찍을게요. <laughs> 아, 우리 큰딸은 이름은 공정원이고요. 어, 사랑해. 어, 그리고 우리 작은 딸 공채원. 채원아 사랑해. 우리 아내도 아, 하여튼 얼굴이 가렵네. <laughs>
뭐 어쩔 수 없는 사회 현상이긴 하지만은 어, 그런 속에서 자신을 찾고 또 앞으로 자신의 아, 미래를 책임진다는 그런 상황에서 결혼이라는 이런 부분이 꼭 그렇게 필요치 않은 부분이고, 근데 목표는 어, 내년 이천이십 년에 꼭 결혼을 하고 싶다는.
예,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가 오늘 전기팀 변전 작업을 진행할 장소고요. 어떤 극한 작업이 도사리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유튜브 조회수를 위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작업에 앞서서 차량 운행을 통제하고 계신데요. 뭐 작업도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가장 안전하고 빠른
지금 공항철도에서는 철저하게 작업 수칙을 지키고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멋있는 공현진 대리님, 공항철도에 근육몬이 몇 명 있는데요. 어, 그 중에 한 분이십니다. 헬스동호회 회장님이시고요. 어, 팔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양쪽 다, 네. 오. 오늘 우리가 들어가는 맨홀이 이 맨홀인가요?
아, 아닙니다. 저쪽에 보면 여기는 저희 게 아닙니다.
네.
저쪽에
아, 맨홀에도 주인이 따로 있나요?
맨홀의 주인이 따로 있습니다.
어, 꿀팁. 맨홀에는 주인이 따로 있다. 어, 그렇네요.
철도 AREX 전기, 예, 이게, 이게 저희 맨홀입니다.
아, 여러분, 네, 이렇게 인천국제공항철도라고 적혀있는 맨홀을 보시면 공항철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공항철도의 큰 자산, 맨홀.
지금 그 맨홀을 올리기 위해서 맨홀 lifter라는 그 장비를 이용해서 맨홀을 네, 들어 올릴 겁니다.
어, 그럼 공항철도가 갖고 있는 맨홀은 총 몇 개인가요?
총 마흔여섯 개입니다.
와, 맨홀 부자네요. 어, 이게 맨홀 lifter라는, 네, 오늘 작업의 최고 책임자이신 구성두 차장님이십니다.
내부에 있는 송, 송변전 설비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럼 맨홀 뚜껑을 따는 건 하나만 따도 되는 건가요?
아, 예. 그, 그렇게 해도 되고, 근데 저희 오늘은 두 개 다 개, 그 개방시켜서 어, 배수 작업 할 거고.
두, 두 개가 연결이 돼 있는데 둘 다 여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 배수 작업을 하려면 어, 그 배수 펌프를 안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두 개에서 다 그렇게 작업을 하고요.
네.
또 공기 유입이 돼야지 이 안에 유해가스 없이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개 다.
오. 제가 방금 오늘 작업의 총 책임자이신 구성두 차장님 인터뷰를 했는데요. 배수 작업 소리 때문에 인터뷰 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가족분들께 한마디 해달라고 부탁드렸는데 팀원분들께 한마디를 하셨어요. 공항철도가 이렇게 가족 같은 회사입니다. 가족 같은 회사 공항철도. 지금 작업자분께서 맨홀 아래로 사라지고 계십니다. 네, 지금 한 분 더 사라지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한 명, 두 명. 못 올라가는 거예요. 대리님, 지금 작업자 두 분이 맨홀 아래로 사라지셨는데,
아, 지금 그 작업자 두 사람은 이제 안에 들어가서 그 수전솔로 어, 점검하기 전에 아마 지금은 먼저 세척 작업을 이제 열화상 카메라로 측정도 하고, 그 다음에 누설 전류도 확인하고 혹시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접지 저항도 이제 측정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여러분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어, 안에서 작업을 진행하고 계세요. 굉장히 깊... 어, 사실 오늘 제가 맨홀 작업에 작업하는 맨홀 아래로 들어가기로 했는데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
차 좀 잘 봐주세요, 차 좀.
우리 못 올라가는 거예요.
오늘도 저희 공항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제 신발 좀 챙겨주시지. 다 어디 가셔가지고.
사랑받는 공항철도, 행복 주는.